방정식에서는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, 이거는. 그냥 방정식 기본 문제 중에서는. 활용전에는. 얘를 풀었더니 해가 자연수래. 해가 자연수래. 그럼 뭐야? 일단 뭐야? 어, 좋아, 좋아. 그럼 뭐가 돼? 삼십육 마이너스 팔 엑스는 A. 자, x가 양수면 좋죠? 팔 엑스가 이렇게 할게. 삼십육 마이너스 a야. 쑥! 다 됐어. x는 뭐가 되니? 밑으로이니까. 팔분의 삼십육 마이너스 a지. 됐음? 이 x가 해가 돼. x의 해, 해가 자연수래.
네.
근데 a도 자연수라는 거야. 그, 뭐라 써 있어, 그대? 가능한 a 값이 아닌 것은 그랬네. 자, 봐. 이거 봐. A 대신에 뭐야? 놓으는 거야. 일부터 자연수니까 일부터 넣어봐. 일 넣으면 뭐가 돼? 홀수 되니까 안 되지. 이 약분돼야 되잖아. X가 자연수라면 얘도 자연수고 얘도 자연수니까 이는 어때?
삼십사요.
삼십사니까 안 되지. 그잖아. 약분돼야 되니까. A는 삼은 어때? 말도 안 되지. 무조건 홀수는 안 된다. 자, 그럼 뭐가 돼? A는 이도 안 되고 A는 사는 어때?
아, 삼십이 돼요?
안 되지? 사, 팔, 삼십. 오, 그래? 그지? 팔분의 삼십이는 뭐야? 사가 되네? A는 사 되네? 그래서 대, A 값이 아닌 거 구하라는 거야. 자, 그럼 뭐, 이, 십이는 넣어봐. 십이는 뭐가 돼? 이십사니까 가능하지?
네.
A는 십이 가능? 자, 그 다음에 A는 이십. 이십으로 뭐 어떻게 해? 십육이니까 가능?
네.
십육이니까, 그지? 십육이니까 뭐야? 여기서 이십을 빼면 십육이니까 팔분의 십육이니까 A는, 자, 뭐야? 이십 가능? 이십사는 어때? 팔분의 십이니까 뭐야? X 자연수가 돼, 안 돼?
네요.
안 되잖아. 사 번이 안 되네. 오 번은 이십팔이면 어때? 이십팔이면 어때? 여기 팔 남지? 팔분의 팔이니까 X가 일이지?
네.
오케이. 그런 식으로 해서 뭐라고? X, A의 값이 아닌 것은 뭐야? 사 번이다. 이런 얘기지.